영어회화에 성공한 영어 흙수저 여러 명의 공통점은 언어복리를 이용했다는 것입니다. 오늘 말한 한 문장이 내일의 10문장, 다음 달에 100문장으로 번식하는 구조. 이게 바로 언어복리의 시작점입니다. 방송이나 인터뷰를 통해 인증된 수많은 사례들 중에서 정말 온전하게 유학이나 이민 도움 없이 영어 흙수저에서 잘하게 된 사례가 있었고요. 그 중에서도 왕초보들에게 적용한 사례들을 추리니까 11건 정도가 되더라고요. 그런데 영어 흙수저가 영어 실력자가 된 사례들에는 공통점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저처럼 많은 시간 들이지 않고도 가져가실 수 있도록 핵심만 뽑아서 영상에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단어장 10개 외우는 건 정기예금과도 같아요. 원금은 쌓이지만 파급력도 큰 이자도 없죠. 반면에 한 줄을 내 입으로 말하게 되면 어떻게 될까요? 한 문장의 가치는 문자 내용에 따라서 최소 10개에서 30개 단어의 연쇄 반응의 가능성을 포함하게 됩니다. 예로 들어서 Can I get a receipt please? 이 하나의 문장 속에는 이런 내용이 숨어 있어요. Receipt, get, can I, please, 질문형 어순, 그리고 굉장히 공손한 톤. 이 문장 하나만 익히면 Can I get a bag? Can I get a refund? 같은 응용 문장이 10개 이상 자동 생성되는 거예요. 유사 어휘와 문형, 억양 습득을 포함해서 최소 10개에서 30개 단어 이상을 유기적으로 학습하게 되는 거죠. 즉 하루 한 문장은 단순 한 문장이 아니라 10개 이상의 연결 어휘, 표현, 억양을 실전형으로 자산화하는 셈입니다. 매일 한 문장 말하기는 1년이면 최소 300개의 표현이 되는데요. 이 각각의 표현이 10개에서 30개의 단어를 포함하고 있으니까 9,000개의 어휘가 완성됩니다. 참고로 미국 5살 아동의 어휘력의 평균은요, 약 4,000에서 5,000 단어, 즉 매일 말한 문장만으로도 1년이면 원어민 유아 수준을 웃도는 어휘력을 갖게 된다라는 거예요. 우리가 말하는 문장은 듣기나 읽기에 비해서 10배가량 오래 기억에 남는다라는 연구 결과가 있어요. 뇌는 단순한 인풋보다 내가 출력한 정보의 우선순위를 두기 때문인데요. 즉 단어장 10번 외운 것보다 말로 한번 표현한 게 훨씬 오래가고 쉽게 떠오르는 거죠. 영어 실력을 폭발적으로 늘린 영어 흙수저들은 언어 복리 효과를 극대화하기 위해서 다음에 두 가지를 적용했어요. 첫 번째 목표 설정부터 이야기를 해볼게요. 우리가 목표를 세울 때 보통 이렇게 합니다. 6개월 안에 인터뷰 통과해야지. 올해는 영어 꼭 잘해야지. 이렇게 모호한 목표를 세우게 되죠. 하지만 언어 복리 효과를 제대로 누리려면 목표가 더 잘게 쪼개져야 됩니다. 예를 들어서 1일 목표는 오늘의 한 문장 말하기 연습하기 5회 반복. 일주일 목표는 특정 표현 3개를 다른 상황에서 자기 입으로 자연스럽게 말하기. 1개월 목표는 말하기 루틴을 20일 이상 실천해서 무의식적으로 나오는 영어 표현을 최소 10개 이상 확보하기. 이렇게 목표를 잘게 쪼개세요. 그래서 실행 가능하게 만들고 반복을 통해 말하기 회로를 자동화시켜줍니다. 말하기 연습이 단순히 암기가 아니라 신경회로와 근육 반응을 연결하는 훈련이기 때문에 이게 가능합니다.
두 번째는 환경 세팅입니다. 언어 복리를 작동시키기 위해서는 환경이 필요합니다. 혹시 잭마를 아시나요? 마윈은요? 잭마는 마윈의 중국어 이름으로 많은 분들이 아시는 것처럼 알리바바의 창립자예요. 마윈은 중국 항저우에서 자랐는데 어린 시절부터 영어에 대한 강한 열망을 가지고 있었어요. 그래서 마윈은 영어를 배우기 위해서 독특한 방법을 선택합니다. 마윈은 12살부터 매일 아침 자전거를 타고 항저우의 호텔 근처로 갔어요. 그리고 외국인 관광객들에게 무료로 도시를 안내해 주었죠. 영어로요. 이런 활동을 통해서 마윈은 자연스럽게 영어 회화를 연습할 수가 있었어요. 뿐만 아니라 영어를 배우기 위해서 라디오를 듣고 외국인과 편지를 주고받으면서 실력을 쌓아갔어요. 이러한 경험은 후에 그가 영어 교사가 되게 만들고요. 나아가 알리바바를 창립하는 데에도 큰 밑거름이 됐다라고 해요. 또 한 가지 익숙한 사례를 이야기해볼게요. 방탄소년단의 RM, 이 RM의 영어 실력이 화제가 되면서 그의 영어 학습법이 주목을 받았어요.
Actually, my English teacher was the sitcom Friends. Yes, the legend.
Oh, you watched Friends.
Yes.
RM은 어릴 적부터 어머니가 사준 미국 시트콤 프렌즈의 그 DVD를 반복해보면서 영어를 배웠는데요. 처음에는 한국어 자막으로 시청을 하다가 점차 영어 자막으로 전환하고 나중에는 자막 없이 시청을 하면서 듣기와 말하기 실력을 키웠다고 해요. BTS가 본격적으로 해외 투어나 인터뷰를 나가기 시작하면서 이 영어 인터뷰에 RM이 대응을 했고요. 실전 말하기 기회가 폭발적으로 증가하면서 이때부터는 진짜 현장 경험으로 계속해서 실력을 쌓아갔다라고 해요. 그런데 한국인들이 특히 이 언어 복리를 누리지 못하는 가장 큰 이유가 하나 있어요. 많은 분들이 이렇게 생각합니다. 내 발음이 이상하면 어떡하지? 이런 걱정으로 시작조차 못하잖아요. 하지만 성룡, 재키찬 아시죠? 성룡은 처음에는 영어를 거의 못했지만 헐리우드에서 영화를 찍으면서 스태프에게 막 질문을 던졌대요.
American people very polite. They open the elevator.
Yeah.
They always get good morning.
내 발음이 신경 쓰여서 만약 시도조차 못하게 된다면 이런 언어 복리를 누릴 기회 자체가 사라지는 거죠. 그 외에도 김연아의 사례가 있어요. 해외 장기 유학을 하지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외국인 코치라든지 국제 대회를 준비하다 보니까 매일 영어가 필요해서 환경에서 영어를 직접 말하면서 익혔다라고 해요. 박지성이나 싸이 역시도 마찬가지로 자신의 환경으로 인해서 영어로 계속 대화를 하려고 본인이 노력했다라고 해요. 에이, 저 사람들 환경이 됐으니까 말을 했지 라고 생각을 하시나요? 생각보다 많은 이민 유학생들이 영어를 못하는 경우가 많아요. 환경은 만들 수 있지만 이 환경을 활용해서 영어를 익히는 건 결국 내 몫이기 때문이에요. 즉 내가 하고자 한다면 한국에서도 환경을 만들어서 영어를 익힐 수가 있는 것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린 영어 흙수저들의 공통점은 처음부터 그런 능력이나 환경에 놓인 게 아니라 실전 회화를 강제로라도 매일 써야 하는 구조를 스스로 만들었어요. 그게 전화 영어든지 스터디, 현지 코치, 동료와의 대화, 뭐 어떤 수단이든 상관이 없습니다.
혼자서 문법책만 붙잡지 않고 말하기 훈련을 강제적으로 이어갔다라는 게 포인트죠. 사실 이제는 해외에 가지 않고도 그만큼 영어 노출량을 내가 만들 수 있는 환경이 됐잖아요. 그렇다면 이제부터는 내가 이걸 할 거냐 말 거냐 선택의 문제가 됩니다. 정리해보면 언어복리를 만들기 위해서는 단어가 아닌 문장 단위로 영어를 뱉어야 합니다. 이걸 흡수할 수 있는 시스템을 만들고 그 시스템의 효과를 극대화하기 위해서 상대가 있는 환경에서 구체적인 목표를 가지고 발음이나 억양을 신경 쓰지 않은 채 일단 해보는 거예요. 영어를 잘하고 싶어하는 사람은 많지만 실제로 영어를 잘하는 사람이 많지 않죠. 그 이유는 환경 때문이 아니라 어떤 조건 때문이 아니라 그걸 받아들이는 나의 태도에 달려있다라고 생각합니다. 내가 매일 할 수 있는 언어복리 시스템으로 여러분만의 계단식 성장을 만들어 가시길 바랍니다. 제가 외국계 기업에 다닐 때 일이었어요. 저희 사장님은 미국에서 태어난 분이셔서 미국 영어 발음을 가지고 있었어요. 그런데 대부분의 동료들이 프랑스인이었고 그 동료들이 모두 영어를 썼는데 사장님이 미국식 영어 발음에 대해서 흉내를 내면서 재미있어 하더라고요. 저에겐 그게 너무 충격적이었어요. 미국식 영어 발음에도 누군가는 저런 이야기를 하는구나. 반면에 함께 일하는 다국적 동료들은 다양한 억양과 발음을 가지고 있었어요. 영어를 잘한다 라고 칭찬받는 동료들은 유창한 영어가 아니라 간단하지만 정확한 표현으로 모두가 이해할 수 있게 말하는 동료였어요. 영어는 자고로 길게 말해야 해, 발음은 이렇게 해야 해 라는 생각이 어찌 보면 굉장히 주관적이고 소통을 하는 데 있어서는 중요한 게 아니라는 생각을 하게 되더라고요. 영어라는 것에 너무 움츠러들거나 눈치 보지 말고 내 삶을 넓고 깊게 즐길 수 있는 수단으로 활용해보면 어떨까요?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여러분의 영어가 완성되는 그날까지 우리 또 봐요.